오늘 20번째 시간이네요. 자, 지난 시간에 입주자대표의 소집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오늘은 입주자대표의 의결 절차 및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회의 소집을 했으면 이제 회의를 개최하고 이제 의결을 해야겠죠. 그 절차 방법 굉장히 중요합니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거는 공동주택관리 법령에 있는 것이 아니고 관리규약 준칙에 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준칙을 전국에 17개 시도에 있는 준칙을 전부 다 설명드릴 수 없습니다. 자, 서울시 준칙을 모델로 설명드리고요. 나머지 시도에 있는 그 내용은 이 내용하고 동일한 내용은 같이 적용하시고 그 외에는 그 준칙에 맞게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39조에 의결 절차 및 방법이 나오게 됩니다. 제1항부터 5항까지 하나하나 읽어가면서 같이 한번 내용을 이해해 보겠습니다. 제1항과 2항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동별대표자는 입주자대표의 회의 장소에 직접 출석해야만 의결권을 행사할 수가 있다. 제2항, 동별대표자의 의결권은 대리할 수가 없다. 대리할 수가 없다라고 해놨습니다. 자, 우리 입주자 대표 회의를 개최하면 일단은 회의 성원을 해야 돼요. 성원. 성원이라는 거는 우리가 대표의 의결할 때 의결 정족수라고 돼 있죠. 구성 과반수 찬성으로다가 의결하는데 최소한 의결 정족수 이상은 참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참석하지 않으면 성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회의 진행이 불가하고요. 성원이 됐을 때 과반수 찬성하시는 대표의 구성원이 참석을 했을 때 그때 성원이 됩니다. 성원이 만약에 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안건에 대해서 상정을 하고 그 다음에 표결을 하죠. 표결이 끝나면 이제 폐회를 하게 됩니다. 자, 폐회를 하게 되면 이제 회의록, 이 결과 어떤 회의를 했는지 회의록을 작성을 하게 되죠. 이 회의록에는 각 대표들이 회의의 의사의 경과, 즉 어떤 안건에 대해서 어떤 말을 했는지, 서로 어떤 얘기가 오고 갔는지 그런 내용들이 쭉 써지고요. 거기에 표결, 찬성자 몇 명, 반대자 몇 명, 또 기권 몇 명, 이렇게 그러한 내용들이 다 써집니다. 그리고 맨 아래 보시면 여기에 회의에 참석한 사람의 이름과 서명이 다 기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회의록도 반드시 기재를 해놔야 돼요. 그래서 추후에 이 회의록에 대해서 누군가 열람하고 싶다, 또 누군가 복사하고 싶다, 입주자 등이 열람 또는 복사를 요구할 때는 이에 응해야 합니다. 이 보관자가 반드시 열람 또는 복사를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회의록이 반드시 작성이 되어야 되고 여기에 있는 의견사항이 다 기재되고 또 몇 명이 참석, 몇 명이 반대, 몇 명이 반대, 몇 명이 뭐 기권, 또 몇 명이 참석해서 참석자에 대해서 참석 수당 같은 게 나가겠죠. 이런 것들이 다 회의록에 기재가 돼야 되니까 반드시 어떻게 돼요? 직접 출석을 해야만 되겠다. 대리인이 참석해서 의결권은 행사하면 안 된다. 왜? 의결권은 각 동별로 대표자를 각 동에 있는, 각 선거구에 있는 입주자 등이 동별 대표자를 선출했기 때문에 그자가 아닌 다른 자가 만약에 의결권을 행사하게 되면 안 되죠. 그래서 주민들이 뽑은 동별 대표자가 직접 그 의결권 권한을 반드시 행사를 해야겠다 이거죠. 자, 이런 취지가 있네요. 3항 읽어볼게요. 입주자대표의 구성원은 안건의 의결을 위해서 근거 자료가 필요한 경우 관리주체에게 자료 제출을 요구할 수가 있고, 관리주체는 특별한 사정이 만약에 없는 경우에 지체하지 말고 지체 없이 자료를 제출을 해야 한다. 다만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도 있겠죠. 그런 경우는 그냥 묵살하지 말고 그 사유를 요구일 이후 3일 이내에 구성원에게 서면 또는 구두로 통보를 해야 한다. 자, 우리 회장님이 대표의 구성원들에게 회의 5일 전까지 회의 일시와 장소, 그다음에 안건에 대해서 통지를 하죠. 그리고 회장님이 이제 관리주체한테, 관리사무소장님한테 똑같이 여기 있는 일시안건 장소를 통지하면 관리주체는 요거를 공개를 하게 되는데, 공개 장소는 어디라고요? 아파트 홈페이지, 또 동별 게시판, 이렇게 공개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대표의 구성원이 이렇게 회장님으로부터 안건에 대해서 받으면 그 안건을 미리 조사를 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대표의 구성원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 근거 자료를 관리주체한테, 관리사무소장님한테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관리사무소장님은 그 근거 자료를 찾아가지고 그 구성원한테 줘야 돼요. 특별한 사정이 없는 경우에 지체하지 말고 자료를 구성원한테, 요구한 구성원한테 제출해야 됩니다. 그러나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도 있죠. 그럴 때는 아, 저 특별한 사정이 있으니까 자료 제출 못합니다, 이렇게 말할 게 아니고 그 사유를 요구한 날 이후 3일 이내에 구성원한테 왜 특별한 사정이 있는지, 왜 자료 제출을 못하는지 그거를 통보를 해주는데, 통보 방법으로는 서면 또는 구두로 통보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에서 이 3일은 관리사무소 근무일을 의미하죠. 그죠? 자, 요구일 이후, 요구일을 만약에 수요일에 했다, 수요일에 요구했다 하면은 이제 근무일이니까 목, 금, 토 이렇게 3일 이내로 보면 되겠죠. 근데 토요일은 저 근무 안 하는데요? 일요일은요? 근무 안 하는데요? 안 하는데요? 그러면 월요일은요? 근무하는데요? 그래서 관리사무소 근무일이니까 목, 금, 월, 월요일까지 통보를 해주면 되겠다 이거죠. 서면 또는 구두로 그 자료 제출을 요구한, 근거를 요구한 구성원한테 서면 또는 구두로 통보를 해주면 되겠다는 겁니다. 어려운 내용도 아니네요. 제4항 읽어볼게요. 회의에서 대표회의를 개최했는데 회의에서 일단 부결된 의안은 그 회의 중에는 다시 발의하거나 다시 심의할 수가 없다. 없다는 거죠. 여기서 부결됐다는 거는 뭐라고요? 요거는 우리가 의결 방법이 대표의 구성원, 과반수 찬성하면 의결이랬죠. 의결. 그죠? 근데 부결은 과반수 찬성을 얻지 못했다는 얘기네요. 그죠? 찬성 얻지 못했으면 이젠 그 의안은 지나가고 다음, 다음, 다음 이렇게 의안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 의안 가지고 나 다시 발의할래. 다시 심의해줘. 이렇게 자꾸 요구하다가는 여러 가지 의안을 다 처리해야 되는데 서로 싸움, 다툼이 자꾸 발생하면서 회의가 파행될 수 있는 그 파행될 우려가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서 일단은 부결됐으면 그 부결된 의안은 회의 중에 다시 발의해도 다시 심의할 수도 없다. 이렇게 관리규약에 정했습니다. 제5항 읽어보겠습니다. 자, 입주대표회의는 공동주택관리법령 또는 이 관리규약에서 정한 의결의 범위, 절차, 방법 따라서 의결을 할 수가 있다. 당연한 얘기네요. 그죠? 뒤에 권한을 이탈하거나 절차상 중대하고 명백한 흠이 있는 의결은 했는데 권한을 이탈해서 의결했다. 의결은 했는데 절차상 중대하고 명백하게 흠이 있는 의결을 했다. 그때는 무효가 된다. 무효가 된다.
대표에서 의결한 사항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중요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의결 사항에 따라서, 결정한 바에 따라서 이제 관리주체는 집행하면 되는데 그 의결을 무효화 시킬 수가 있어요. 그 무효화 시키려면은 여기 나와 있는 진짜 이 공동주택관리 법령, 상위 법령을 위반했다든지 또는 관리규약을 위반했으면 당연히 무효가 돼야 됩니다. 법령이 A라고 되어 있는데 결정을 만약에 B라고 했다. 그러면 법령을 위반한 거죠. 그것까지는 우리가 의결을 할 수가 없다. 의결이 된 거로 볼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럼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법령과 관리규약에서 뭘 위반했는데 그 위반한 사항이 의결의 범위라 이거죠. 우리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제14조 제2항에 따르면 의결 사항에 대해서 나와요. 입주대표에서 의결할 수 있는 사항은 여기 구체적으로 쭉 나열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있는 의결만, 여기에 있는 사항만 의결하세요. 그래서 의결 사항이 014조 제2항의 의결 범위가 나옵니다. 맨 아래 부분 보면 관리규약으로 위임합니다. 그래서 관리규약으로 가보면 여기에도 쭉 나와요. 대표회의가 의결할 수 있는 의결 범위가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 이 의결 범위, 시행령과 관리규약에서 정한 의결 범위 내에서만 의결하면 되는데 그 권한을 이탈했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의결 범위를 넘어선, 의결 범위 넘어선 여기 의결했으면 뭐가 된다? 의결은 무효가 된다는 얘기죠. 무효. 두 번째, 절차상 흠이 있다. 절차상 흠이 있는 의결. 여기에 있는 절차상 흠이 중대하고 명백한이라는 게 중간에 들어가요. 다시 말하면 절차상 흠이 있긴 한데, 중대하고 명백하지 않다면 무효가 안 된다는 얘기로 받아들이면 되겠네요. 그러면 절차상은 뭘까? 이 절차상은 우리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절차, 입주대표회의 소집 절차 설명드렸죠. 그 절차를 의미합니다. 그 절차에 대해서는 앞에 설명드린 내용 다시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됩니다. 또 하나 방법이 있어요. 방법. 우리가 방법이란 건 뭐예요? 의결 방법. 대표의 구성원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한다. 그것이 의결 방법인데 그 찬성을 얻지 못하였는데 의결로다가 본다. 이럴 때 그때도 무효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 서울시 공동주택관리규약 준칙 제39조 같이 알아봤죠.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좀 이해가 안 되시면 여러 번 돌려보시면 좀 이해가 될 거예요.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